우리 함께 인사합시다. 우연 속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립시다. 네, 우연 속에 하나님의 뜻을 생각합시다. 어제 그제 금요일인데 수원의 한 벽돌 공장 사장이 저희 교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고성의 설악산 선교 수양관의 화재가 나가지고 해비타트에서 한 2,500만 원가량의 벽돌을 저에게 이렇게 기증해 주었습니다. 사실 이제 다른 곳에 가가지고 그 벽돌을 계약을 하고자 했는데 그게 좀 안 돼가지고 우리 교회를 오게 돼서 벽돌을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벽돌 얘기가 나와가지고 저희 교회 본당을 이렇게 둘러보게 됐습니다. 근데 그분이 보고 깜짝 놀래요. 오, 이렇게 교회 겉에는 그냥 봤는데 안에 들어보니까 이렇게 주어진 이런 벽돌들이 굉장히 좋은 그런 벽돌이랍니다. 한 30년 전에 벽돌이다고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맞다고, 30년 전에 벽돌이라고. 그러면서 굉장히 좋은 그런 벽돌이라면서 나중에 혹시라도 이 교회를 재건축할 때는 이 벽돌을 꼭 사용을 하시라고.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고 또 겨울에는 아주 따뜻한 이 벽돌은 지금 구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 이제 이번에 수양관 그 벽돌을 4년 전에는 270원으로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저에게는 260원을 주로 했는데 또 이번에 화재가 나니까 255원에 이렇게 계약을 했습니다. 그거 얼마나 쌉니까? 뿐만 아니라 3,000, 우리 지금 이런 벽돌들이, 지금 이런 벽돌 보기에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한 개당 3,000원이 돼요. 그러니 255원에 10배 이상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아주 좋은 그런 벽돌이고 또한 귀한 벽돌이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실은 저는 좀 모양새가 좀 그래서 야, 이게 뭐 그런가 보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주 좋은 그런 벽돌인 것을 보게 됐습니다. 다른 데로 가시다가 이분이 우리 교회에 온 것, 또 이렇게 보여주는 것, 이것도 하나의 우연이고 또 그 우연 가운데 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소중한 그런 교회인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길을 가다가 옛 준마고를 만나요. 그것도 우연히 만납니다.
우연히 만났는데 또 그 가운데 어떤 뜻이 있죠. 우연히 사과가 위에서 떨어져요. 그것을 보고 만유인력을 뉴턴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냥 위니까 뭐 떨어진가 보다, 나무에서 떨어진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 뉴턴은 뭔가 무슨 힘에 의해서 떨어지지 않느냐. 그래서 그가 연구해가지고 만유인력을 이렇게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신문을 보다가 어떤 아파트가 분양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게 됩니다. 그러고는 넣었어요. 근데 경쟁률이 너무 세요. 그런가 보다, 인자 떨어졌다 라고 했는데 그게 당첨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연히 신문을 보다가, 우연히 또 무슨 뭐 찌라시를 보다가 그리고 좋은 일이 이루어졌다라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단순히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은 하나님의 계획일까요? 아니면은 만물의 법칙일까요? 우연이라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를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 뜻하지 아니하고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 필연의 반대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뜻하지 아니하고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 그 아주 좋은 그런 유종의 미를 남기는 것, 이것을 일컬어서 우연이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냥 우연이다, 그냥 뭐 운이 좋아가지고 라고 그냥 치부하고 맙니다만은, 그러나 그 내면을 보게 되면은, 그 우연이라는 그 내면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이 낯선 애굽 베들레헴의 룻이 어느 날 아침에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어머니, 내가 밭에 가서 이제 나가 가볼까 합니다. 혹시 어떤 사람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어 이삭을 줍도록 하게 하면은 그곳에서 이삭을 줍고 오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는 그래, 착한 이 며느리 룻의 말한 것을 보고 내 딸아 그리 해라 라고 허락을 하게 되죠. 아무리 보아도 이 며느리 룻은 굉장히 아주 착한 그런 며느리인 것 같습니다. 젊은 여자로 남편도 없이, 그리고 그것도 이방 여자로서 밖에 나가게 되면은 많은 그런 아낙네들의 눈치를 봐야 되고, 또 그 아낙네들이 그냥 뭐 있습니까? 얼마나 이 말단 죄송합니다. 저동아리들을 놀리게 하고 그러겠습니까? 그리고 이삭을 같이 눕는 것은 저 여자는 이방 여자야. 그런데 이곳에 와서 저렇게 남편도 다 죽고 시어머니도 남편 죽고 저렇게 살고 있는 그런 여자야 라고 많은 여인들이 이 룻에게 숭을 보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룻은 그 많은 아낙네들의 속삭임과 수군거리를 감내해야 하는 그런 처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이삭 죽기를 하겠노라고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어머니의 허락을 받는 그런 룻이었습니다. 정말 이런 모습에서 그녀의 어떤 겸손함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은 항상 겸손해요. 아, 정말 나는 주님의 은혜다, 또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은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며느리 룻은 아침 문안의 인사를 드리면서 겸손히 다가와 가지고 오늘의 일정들을 말합니다. 이래저래 해서 이제는 제가 일선에 나가겠습니다. 여러 가지 수모를 당한다 할지라도 내가 그런 수모를 감수하고 그리고 이삭을 주어서 어머니와 저가 양식을 구하는 일에 보태 쓰겠습니다 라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요, 우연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이 겸손 속에 어른에 대한 어떤 공경심도 이 며느리 룻에게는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며느리 룻은 한 맺힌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못 하나 넉넉함이 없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먹을 양식도 없고 또한 남편도 없고 같은 민족도 아닙니다. 그런 이방 민족이고 그 이스라엘의 그 옆 동네 옆에서 사는 그런 민족이 완전히 다르는 그런 사람입니다. 또한 대화할, 얘기할 그런 대화의 대상도 없는 사람이고 친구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얼굴을 마주보고 얘기할 사람은 시어머니밖에 없는 그런 이 룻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어머니가 사실 뭘 줬습니까? 뭐가 좋아요? 특히 한국의 며느리들은 시자만 들어도 막 고개 설레설레 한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청도 안 가려고 하고 시금치도 안 먹고요. 또한 시장도 싫어가지고 백화점 가고 슈퍼마켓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시어머니와 그 며느리 고부간의 그런 관계인데, 참 이 룻은 굉장히 시어머니지만 어른을 이렇게 공경합니다. 여러분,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그리고 부모를 공경합니다. 어르신들 참 공경한 사람인데, 이 룻은 정말 시어머니를 공경한 그런 보기 드문 그런 며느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며느리들은 친정어머니가 가깝지 시어머니는 좀 그러잖아요. 우리 친정엄마들은 나면서부터 시집 보낼 때까지 그렇게 키워줬습니다. 그럼 먹여줬습니다. 가르쳐줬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딸들 보면은 굉장히 그 엄마에게 잘해요. 아빠는 저리 가요. 우리 집안만 보더라도 엄마가 어디 아프다면 막 난리인데 아빠는 뭐 그냥 뭐 낫겠지. 역시 딸들은 친정어머니를 굉장히 챙겨야 돼요. 그게 마땅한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시어머니 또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아주 이 룻은 참 보기 드문 그런 부모에 대한 공경심, 그것도 시어머니에 대한, 어찌 보면은 자기의 어떤 운명은 그 시아버지와 시어머니가 이 베들레헴에서 이곳으로 왔기에 결국은 남편도 이렇게 잃어버리고 가지고 있는 재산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신세가 됐는데 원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시어머니를 떨어져서 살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남다른 그런 공경함을 갖게 됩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어머니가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이런 며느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주 공경심에 나타난 그런 며느리입니다. 여러분, 어른을 공경하는 사람에게는 우연 속에 하나님의 섭리와 그리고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다 보면은 정말 우연인 것처럼 여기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깊으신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다라는 거죠. 마침내 룻이 이삭을 줍기 위해서 한 밭을 우연히 갑니다. 우연히 가요. 그런데 그 밭은 그의 시댁의 친족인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을 가서 이삭을 줍게 되었습니다. 근데 마침 보아스라는 사람이 베들레헴의 성읍에서 이 농촌으로 오게 됩니다. 이 보아스가 자기 자신이 벌고 있는 그런 많은 땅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주였습니다. 꽤 돈 많은 그런 사람인데 지주였는데, 그날따라 그가 이렇게 농촌의 시골에 와가지고 자기의 이 지금 곡식들이 어떻게 되는가, 또 어떻게 지금 타작을 하고 있는지, 이 보리나 내지는 밀들을 타작하는데 어떻게 하고 있는 건가를 보기 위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사환들에게 주의 은혜가 충만할 것이다. 그러니까 사환들도 주인께서도 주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인사를 나누고 난 이후에 이 보아스가 보하니 여인들 가운데 한 여인이 이삭을 줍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보아스가 그 사원들에게 묻습니다. 저 여인이 누구냐? 그 많은 그런 아낙네들이 늘 이삭을 줍는 것이 그 당시에 풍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달리 룻에게 저 여인이 누구냐라고 사원들에게 묻습니다. 그때 사원들이 이렇게 말하죠. 저 여인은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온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나오미와 함께 시어머니와 함께 이곳에 온 모압 지방의 여인입니다. 그런데 보아하니 저 여인이 아침부터 지금까지 아주 열심으로, 진짜 열심으로 이삭을 줍고 있습니다. 쉬는 것도 전혀 하지 아니하고 그리고는 저렇게 열심으로 이렇게 줍고 있습니다. 라고 칭찬을 이 사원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3절에 우연히 룻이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러 이삭을 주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연히 이 룻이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 속한 그런 밭에 가서 이삭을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또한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자기 밭에 왔고 룻이 이삭 줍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라고 또 말해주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우연히 그리고 마침, 우연히와 마침 이렇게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굉장히 우연히 했지만 그게 마치 또한 그 보아스가 오게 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성경은 굉장히 우연 속에 마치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말씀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연의 일치겠습니까? 아니면 우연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을까요? 바로 성경은 우연 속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었다라고 말해주겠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전개될 조짐이 있는 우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펼쳐질 그런 우연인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침 보아스가 그곳에 왔다. 보아스도 우연히 왔고 우연히 룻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 보아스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이 보아스는 1절대로 말씀대로 룻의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친족이라 말합니다. 여러분, 친족은 지금의 친족과 의미가 다르는데요. 그 당시는 씨족 사이거든요.
같은 저는 이제 경주인씨인데 경주인씨들끼리, 그리고 형제들이 한 씨족들이 살아갑니다. 지금도 그 아랍 사람들은 굉장히 씨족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막 몇 대가, 그럼 막 또 사촌들끼리 막 결혼도 하고요. 그러니까 씨족 사회인데 씨족 사회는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공동체의 책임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집안이 어려움을 당하면은 모두 다 그를 공동체 의식 속에 또 공동체 책임을 집니다. 어떤 공동체 책임까지 있냐면은요, 한 집안이 자녀가 없어요. 자녀가 없으면은, 예컨대 그 어떤 여자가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런데 자녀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 집안에 있는 한 남자가 그 여자를 아내로 삼아줍니다. 아내로 삼아줘요. 그리고 그 집안의 대를 이어가도록 하게 합니다. 그 정도까지예요. 대단한 어떤 씨족 사회이고, 그게 이 룻의 시대에 살았던 그런 시대의 현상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보아스는 룻의 친족이었습니다. 이제 다음에 이제 이 룻과 이 보아스가 어떤 이제 일들이 일어나는가 이제 다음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은, 뿐만 아니라 이 보아스는 유력한 자입니다. 아주 재산이 넉넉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지역적으로 아주 존경을 받은 사람이고 인격적으로 덕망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허튼 수작을 하거나 사람을 농락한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돈도 있고 그리고 덕망도 있고 그리고는 지역에서 굉장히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 이 보아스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보아스가 나타난 거죠. 또한 이 보아스는 그 안에 힘이 있는 그런 명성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보아스라는 뜻은 명성 있는 사람이다, 힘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 마태복음 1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족보가 나왔는데 그의 아버지는 살몬이고 그의 어머니는 라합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살몬이고 그의 어머니는 라합이다. 여러분, 그 어머니 라합이 누굽니까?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기생 라합이었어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함락하는데 난공불락의 그런 여리고성입니다. 그래서 두 정탐꾼을 보내게 돼요. 정탐꾼을 보내서 여리고성이 어떠한 성인 건가를 보도록 하기 했던 것이죠. 근데 그만 여리고 사람들에게 잡히고 맙니다. 잡힐 쯤에 됐을 때에 이 두 정탐꾼이 이 선술집을 하고 있는 기생 라합 집에 들어갑니다. 근데 기생 라합이 그러니까 선술집을 하기 때문에 기생이다라고 말하는데 뭐 몸을 팔거나 그러지는 아니고 이제 술을 파는 사람을 일컬어서 기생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두 정탐꾼을 지붕에다가 숨겨둡니다. 그리고는 여리고 사람들이 분명하게 두 정탐꾼 여곳에 들어왔다. 어떻게 있느냐라고 말하니까 아니다고. 아, 그 사람이 이게 밤중인데 저 멀리 갔다고. 그래서 살려줍니다. 나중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게 인연이 돼가지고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에 이 기생 라합을 살려주게 되죠. 그게 바로 보아스의 어머니였던 사실입니다. 그래가지고 성경은요, 아주 재밌는데 그 기생 라합의 아들이 보아스였고, 그리고 그 보아스로 통해서 계속해서 자식을 낳고, 그리고 다윗 왕도 낳고요. 그리고는 나중에는 예수 그리스도까지 낳는 굉장한 그런 역사적인 예수님의 족보 계보에 들어가는 그런 사람이 보아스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형편없는 그런 기생의 출신이지만, 어머니의 출신이지만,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그런 사람인데, 근데 그 보아스라는 그 이름의 뜻이 힘이 있는, 무슨 힘이겠습니까? 구원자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라는 놀라운 그런 힘이 있는 그런 뜻이 이 보아스라는 뜻이었습니다. 그가 우연히 나타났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거죠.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일들이죠. 하필이면 꼭 그 시간에 룻이 이제까지는 그 밭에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뭐 이 보아스 밭에 가겠다라는 그런 마음 가지고 한 것도 아닙니다. 룻도 우연히 갔었고, 그리고 그 보아스도 자기의 밭에 우연히 가게 됐는데 그게 말다나 아들아 됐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냥 뭐 운이 좋았다? 이제 엄청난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만남으로 통해서 놀라운 그런 룻의 인생이 펼쳐지고, 그리고 보아스에게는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연이란 것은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의 다른 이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그런 섭리가 있는 다른 이름입니다. 그냥 우리의 인간적으로는 그냥 우연이다 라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는 우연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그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 우연 속에 나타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냥 운이 좋다, 절대로 세상 사람들은 그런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 믿는 우리들은 그 우연 속에 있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무엇인가, 기쁘신 섭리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 건가를 우리는 볼 줄 아는 그런 눈을 가져가야 돼요. 물론 조심해야 할 것은 아전인수격으로, 아전인수라는 말은 자기의 그 밭에 물을 자기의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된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별로 안 좋은 의미지 않습니까? 코 골면 코골이, 길면 길거리식으로 자기 방식대로 해석하는 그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해야 볼 줄 아는 그런 우연 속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를 볼 줄 아는 그런 눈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에게 그런 우연 속에 하나님의 기쁘신 섭리와 뜻의 역사를 이루십니까? 믿음의 사람이에요. 바로 이 룻은 믿음의 여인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나오미가 믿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라고 자기의 이방신을 완전히 버리고 자기의 일과 친척을 완전히 버리고 어머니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내가 믿겠습니다. 이제는 어머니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에게 나는 올인하겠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전부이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면 복 받고 나를 저주하면 저주하겠습니다. 진짜 어머니를 내가 섬기지 아니해서 하나님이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그 일도 내가 감수하겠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인생을 맡긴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 룻이 그냥 우연히 갔지만 그 우연 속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또 보아스가 우연히 자기 밭에 갔지만 그 우연 속에 하나님의 기쁘신 역사를 이루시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믿음의 사람을 오늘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연 속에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살아가는 동안 우연이다라고 말하는 것 결국 아니다는 것을 아시고 그곳에 기쁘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시고 그리고 우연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어떻게 나타나고 우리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는 것을 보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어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깊게 묵상하고 그리고 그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우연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드립시다.